존나 예쁘다.
어쩜 되는 긴데?
이거 좌우만 하면 됩니다.
선생님 근데 그 저희 그 영빈이 아빠가
고기 잡는 고기라 보지. 그래 저기 낚시를
68cm짜리
오니오니 예언입니다.
아줌마가 생겨났고.
존나 예쁘다 진짜.
해녀가.
어? 뭐라고 했는데?
해녀라.
아 진짜? 네?
해녀라.
아니요, 낚시하는
왜 낚시를 하네? 해녀도 아닌데.
형님.
해녀가 아니고 잉어겠지. 인어가 뭐이고.
아니 보고만 씨.
영민아, 니나.
이쁘요.
비니 눈이가 보다.
그 스타일 됐다.
비니 눈이
눈이 좁아놓은 게 잘 안 배이나.
68cm가 그거라는데 전국에서 인사하는데.
15 해야 되네.
64cm가.
맞다, 그 정도.
그래서 진주가
누가 지금 레프리 누가 보고 있어요?
준호.
진주가 큰 게 많이 잡힌대요.
맞다. 진주 진양호 때문에 아래로 올로 큰 게 많지.
진양호 때문에 많이 잡힌대. 그러니까 진주가 10초라는데.
아닌데 근데 진주보다 합천댐이 더 많이 나오고 안동댐이 더 크고.
오늘 감독님 온다 안 했나?
야, 저 소양강댐이 진주 10배다 10배.
안 오신다 했나?
아니 그 민물낚시 요새 유명한 사람이 있대.
야, 찍고 있나?
예.
그럼 녹음 다 됐을 거다.
예.
아, 골치 아프다.
진주에서 한번
천진구 같네.
지금 왜 갔네?
이거 찍으라면 천진구 목소리 제일 잘 들려.
지금 예.
야, 예원이 그 TV 알려주면
뛰나?
예.
예원이 TV.
형님은 요새
그 M점 그만은 바다 낚시 많이 한다. 그 별로다. 예원이는 올 민물이거든.
원래 민물 하다가 그 바다로 빠졌다대.
예원이 낚시 왔다 이렇게 모텔 가고.
그거 안 돼요. 그니까 내보다 키 커요. 난 내보다 키 크냐 딱 질색이야.
어쨌든 뭐 지금 스쿠버 하고 많이 하고.
그거 이상한데.
반응이 없다.
아니 그게 반응이 없는 게 아니고 보람이가 내보다 크다니까.
아 진짜?
그래서 약간 칠색 팔색을 하는. 아니 유미 살 어째 뺐네? 보람이 좀 살 빼게 해주면.
오, 좋다 이거.
아, 유미 어제 보니까 살이 쏙 빠져가지고 헬스가 이쁘더라.
형님 애들은 몇 살입니까?
6명.
네?
6명.
6명.
오늘 사람 제일 작게 나왔네 보니까.
응.
최근에.
오늘 벌써 그러나?
와. 뛰다 안 되면 한 쉬어야겠다.
서울시 다음 경기 안 빠지겠다.
아 진짜 힘들다.
너무
잘한다.
슛 바로 슛.
지금 비하고 있으면 제일 힘들어.
오.
오, 현재 이거 배터리 오.
뭔데?
오늘
가슴 대표.
어.
보국이 오늘 잘 차네 오늘.
아니 안 보여. 아니 어차피 반코트
쌍도 해라.
완벽한 걸 주더라 심지어.
우리가 저쪽
들어갔어요?
못 봤어요. <laughs> 얘기하려고.
하면
보국이 또 잘 받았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보국이가 들어가더라.
우리 세 명 딱 얘기할 때 들어왔어.
아니 우리가 저쪽 코트를 하면은 여기서 반코트 넘고 아이가.
누가야? 아, 보국이.
그럼 볼 게 많잖아. 아이가.
한 골 더 줘야 된다.
첫 골을 이렇게 버리나?
아, 우리가 그 저 가면 저기 원래 벤치 있었지 않았어요?
수비만 굴절돼.
저기 없어졌네.
너무 멀다.
벤치 있었는데 없어졌어.
오늘 저 힘 빠지고 되네.
이거 뭐이고? 야, 옛날에 고등학교 때 이런 공 가지고 축구했는데.
이 새끼 저거 계속 자면 안 되는데 시끄럽고.
누구? 한우리가.
뭐 재밌는 거 안 하나?
재열이 형님은 페널티 박스 밖으로 절대 안 나가.
정말 저거요.
혹시 골키퍼는 저 안에서만 있어야 된다 이렇게 알고 있는 건 아니겠지?
한 골, 한 골.
오 왔다 왔다.
싼다, 싼다, 싼다.
어우.
어우.
올라오라 해도 안 올라오던데.
와, 이제 패딩 입어야겠다.
무서워해, 약간 그거는.
왔다.
이제 베일 나오네.
오늘 안 한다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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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이 다음 주밖에 없다.
토트넘?
아니 A 매치 해가지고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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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아, MH 했네.
17일부터 한다 이거.
여기
Referee 핸들!
에이, 잡아야지 저런 거는.
우리 선심 누구?
누가 핸들을 했는지 모르. 누워 있는데 손으로 잡고 있는데. 선수 들고.
어떤 선수인지.
이거 들었어.
재영이 들었다니까.
재영이 들었어.
그 주심 선심 아예 안 보는 거지.
요즘 페널티 박스 핸들 없어 빡세게 보던데 무조건 핸들해야 돼.
우승 박스에 무조건, 예, 웬만하면, 예, 웬만하면.
무조건 핸들해야 돼. 많이 많은 게 무조건 맞으면 핸들해야 돼.
아, 심판들이
아, 정해놨어 지금.
그러니까
무조건 뭘 실수든 뭐든 무조건 핸들해.
보통은 원래 심판 주관적으로 판단을 했는데
왜 보고 무조건 핸들.
왜
그러니까 그 주관이라는 게 사심이 들어갈 수 있거든. 그러니까 정해놔 본 거야.
이것도 핸들 당했어 얼마 전에. 다이어, 예, 다이어 이래
뒤로 이리 맞던데.
일다요 일다요.
있었는데, 볼 받고 이래 뒤로 이래 뛰가는데 여기 핸들 이래 탁 맞았어.
그 펜
무조건 핸들.
볼 차는 걸 못 봤어.
이게 그게 맞아.
그리고 탁 이래 되는데 핸들.
맞으면 무조건 핸들.
그러니까 팀이 차는데? 저 팀이 상대
아니 상대 팀에서.
오.
팀이.
우리 팀이든 저 팀이든 간에 하여튼 다이어 맞아갖고 다이어 반칙.
무조건 맞으면 목이든 다리든 무조건 맞아.
다이어 반칙. 형님, 맞았어.
파울이라 파울 행위.
맞기도 맞았는데. 맞았잖아요, 형님.
아니 그거는 아니 손 붙이고 있는데.
안 맞기는 뭐를 안 맞아 우리가 봤는데.
아, 쟤 거짓말 하는 거 같네.
붙이고 있어도, 아 근데 떨어져 있었다.
아니 손 붙이고 있는데.
그거는 파울 아니다.
아 파울 아니다 이거.
아, 봐봐, 이래 하고 요래 맞고 봐봐.
원래 붙이는 건 파울 아니다.
볼이 요 몸 정면으로 이래 온다 얘가. 그러면 이렇게 해도 노파울이라.
많이 많은 게 무조건 핸들.
요렇게 하고 있는데 볼이 요래 온다 얘가. 우쩔 끼고 이라고 이래 막을 기가 그거 아니거든.
이건 핸들 안 친다 이거.
왜냐면 다치니까. 이거는 근데 그게 VR이 이제 그것도 되대.
EPL처럼 해야지. 없고 우리는 NPL 논산 올리브.
볼 각도랑 사람 서 있는 그 몸통 각이라 이래 재대.
아 그것도 된다고?
조금이라도 이래 틀어져 있는데 팔이 이래 몸 밖으로 삐질 나왔다. 무조건 파울.
이제
무조건 몸 안으로 이래. 몸 안에서.
아, 이렇게 돼도
바뀌다고?
이게 무조건 파울. 이것도 파울. 손가락 티 나가는데 탁 맞고 나왔다. 파울.
구도 바꿨어.
무조건 핸들.
가는 구도도 바꿨어.
이건 안 보이나.
그래.
근데 모르지.
심판 보고 되네.
이것도 이제 피파 규정으로 안 된다 할 수도 있다. 이런 몸을 돌리라. 뭐 이럴 수도 있다.
근데 요새 VAR 했으니까 뭐 끝까지 하던데 옵사이드든 뭐 반칙이든.
좀 그렇지.
일단 끝까지 한다 이거 이제.
야, 저 사람 킥 진짜 좋다.
어, 네, 끝까지
끝강으로 왔다. 끝강으로. 한 발도 안 찾아내피더라 이거.
저 사람 진짜 킥 좋다. 사이드도 딱 찬다.
끝까지 하고.
동일선상에 안 밟아 나가도 딱 하던데.
조금만 나가도 바로 옵사이드 선언돼.
동일선상 딱 줄 것 같고 맞지?
근데 요즘에 축구가 재밌어가지고 손흥민 골 넣는 재미가.
손이 너무 잘 움직였네.
아, 땀이 나서 옷 갈아입어야 되겠어요.
손이 절정이던데 절정 그냥.
예, 지금 최강이 최강.
얘가 EPL에 먹히는 건가?
스피드가 좋네.
스피드 올 때 어차피 근데 독일에서도 잘했어.
거기서 근데 애가 공간 침투 잘하던데. 근데 애 일단 라리가 가면은 안 먹힐 것 같고 EPL에서 예?
아니 지금 팀이 맞지? 지금 무슨 잘 맞잖아 저들끼리.
예, 지들끼리
세 명 잘 맞잖아.
지금 득점 1위 아닙니까?
현재 1위 아니야.
공동 1위.
누구랑 1위?
그 에버튼에서 카이버트.
아, 그 에버튼에
응.
요새 에버튼도 잘하던데.
동석이 형님,
응?
예?
저 유니폼 하나로 진심으로 하는 말인데요.
응.
유니폼 하나로 모자라 형님.
레스터도 잘하고.
우리나라 뭐 올림픽 대표나 국가대표나 스포츠
유니폼이.
저 하나로 모자라 형님.
아, 니 한 개로?
예. 왜냐면 지금도 보세요
국가대표.
국내 사람들만 가지고
형님, 지금도 이거 다 젖었단 말이에요.
그래, 그래.
지금 젖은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아마.
네.
국내 축구하는 것들은
약간 동네 축구 좀 수준 높은 뭐.
형님, 내 한 만져보세요.
<laughs> 야, 이씨.
형님, 내 겨울에 내 일하면 감기 걸려요.
저 차다가 가지고 씨.
어차피, 아, 그래.
내 갈아입어야 돼. 나 무조건 갈아입어야 돼요.
자체가 개어이없던데.
그래서 내 지금 옷 오늘 지금 4벌 들고 왔거든요. 위에 옷을 4개를 들고 왔다고요.
어허.
근데 지금 벌써 2개 베렸어요. 지금 3개 베렸네.
그러면 한 개 더 내라라고, 뭐.
한 개 더 내려야 돼.
안 그래도 빠른데 너무 앞에 있다.
내려주세요.
어? 뭐라고?
내려주세요.
네.
이거 한 발짝 더 뒤에 있으면 그래
올려주면 안 되나? <laughs>
<laughs> 올리면 돼.
못 잡던데. 발폭이 그건데
귀찮네, 이거. 아이씨.
좀 달라졌는데 이거 들어오고 나서
아니 땀 안 흘린나?
많이 찼다 보고.
안 되겠다. 난 추워가지고. 이게 더 안, 이게 더 뜻이다. 내 총회 때 건의해야 되겠다.
네.
힘들어요.
아니 맞아.
누구 핸들인 거야?
좀
확실하게 집어라. 누가 핸들인지.
이런 말라 형님.
응? 안 마르지.
안 말라요.
어.
요 구장이 제일 안 좋은데 구장이 안 있는 것 같네. 잘 안 비는 것 같네.
내 조끼 어디 갔노?
저희 이거 아닙니까? 그 문수인님.
어.
상훈 씨가 들어가야 된다, 이제. 안 풀린다, 안 풀려. 가운데에서. 좋다.
얼마 많이 났어 뭐?
예?
얼마 많이 났어 뭐?
내일 많이 오르겠던데.
어?
내일 많이 오르겠어. 한 700 되나?
뭐? 많이 올라왔네?
와, 꼰대까지 갔다가 아, 꼰대 넘어갈 것 같다. 아파트 많이 오르네.
와, 이 공은 정말 안 됩니다.
응?
말랑말랑말랑.
걔는 영향을 왜 이렇게 많이 안 받던데?
버리라고.
야, 니 축구화는 그래 좋은 걸 신어놓고 이게 니 어울리나 그 축구화는?
그래. 아, 근데 그게 안 날아가게, 그 공이.
그래.
저거는.
안 아프다요.
가벼워서.
아니 고무공이, 아 이게 더 아프다니. 얼어봐라. 졸라 아프다 저거. 고무공도 아니다 저거.
지금 안 올랐으니까 좋아요.
그러면 니한테 슈팅 찬스 오면 공 딱 세워놓고 잠깐만요 이라고 저거 들고 와서 딱 차고.
그렇다고 못 넣으면 좀.
이거 태양에서 주스야.
응? 허허.
저 새거 있어요. 새거 있어.
어디?
비각시켜.
저 누구가 옮긴데?
네?
제가 들고 왔습니다.
아, 내가 들고 왔나? 어, 잘 먹게.
저 옆에 음료수랑 같이.
어허.
예.
정우이가 들고 온 거 아이가?
야, 계란이 있는데
예.
정우이가 들고 온 거 아이가?
하필이면 식혜를 들고 왔나?
그니까.
와, 개쩐데요.
아니, 식혜.
니 알고 있었나?
아니요.
몰랐나?
저 그냥 정확하게 사면 식혜도 같이.
꿈에서 예상하고 있었겠죠.
알고 알고 있다 해야지 네가.
알고 있었죠, 형님. 이래야지. 알고 있다 해야지, 그래.
<laughs> 그래.
너무 뻔뻔하게
이거 딱 맞잖아.
아니, 계란을 들고 올 줄 몰랐네.
태양이 저것도 맥방석으로.
아니, 제일 형님, 좀 나가주세요, 앞으로.
그러니까 내 식혜 상상이
좀 나가요. 요 앞에 오면 다 걸린다, 아닙니까?
그것도 맥방석으로.
난 내가 식혜 먹고 싶어서 샀거든.
나가.
그럼 계속 못 나와요. 언제까지 못 나옵니까?
더 나가, 쭉 나가, 쭉.
아, 이 다음 주부터 못 나올 것 같은데. 이번 주에 이제 제왕절개 하니까.
그 애나도 공차로 가도 되더라.
자, 딱 한 달만 딱 있다가 이제 한 허락 받고 네, 좀 나갔다 와도 되는데 어차피 새벽이라서.
나도 뭐 조리원 애 태어나전 공차로 간다고 했는데.
정훈아, 네가 평상시에 잘했으면 네가 나오는데 네가 평상시에 어, 아 그래?
아, 나올 수 있습니다. 평상시 잘 해놨어. 예. 그 공차는 거 말 안 해가지고 그냥 뭐 나쁜 짓 하러 가는 것도 아니고.
어.
그럼 뭘 뭐라 하는데? 니 나쁜 짓도 안 하잖아, 니가.
아, 제가 근데 겜방 가면 새벽에 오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끊었습니다.
게임을 끊어 그러면.
<laughs> 이제 형님도 호출도 못 받고 이제
집에서 게임하는 거야.
집에서 하면 눈치가 좀 보여가지고
니 개망대다 인생 조진다. 어?
한 번씩 갑니다. 한 달 한 번 딱.
아니, 그래도 노름빵보다는 낫다, 아닙니까?
<laughs> 야, 정확하네.
<laughs> 노름빵보다는 건전하다, 아닙니까?
와, 진짜 정확하네 진짜.
게임만 하재. 근데 그 게임이 한 게임 뭐 이런 거 아니지?
예, 게임만. 아니, 롤.
넷마블이지?
롤만.
한 게임은 안 된다. 한 게임은 안 된다.
아니, 형님은 롤을 하고 싶은데 안 끼워줘. 어?
영갱이 롤 잘하네.
초등학생하고 같이 하면 되지.
예?
형님, 재열이 형님 필드 안 끼워주잖아요. 예?
어.
그 똑같은 이유 아니겠습니까? <laughs> 재열이 형님 필드 게임을 안 하잖아요.
아니, 그 어디고 마지막 게임 한 개 좀 그 어디야 줄라고 형님. 탑으로.
그렇네.
아, 지금 햇빛도 안 보인다.
아, 됐네.
아, 근데 이 구장 너무 안 좋아, 형님.
어?
지금 상훈 씨 안 하고 있어요?
이 구장 너무 안 좋아.
어?
한 팀이 다 피해요, 이거.
상훈 씨 없어요?
어, 어,
그러니까
없어요?
어.
저런 데는 그냥 양옆에 포장인데.
아니, 저 사람 우리 게임 할 때는 톱으로 뛰고 우리 할 때는 무조건 수비수고 미드도 그냥 우리 안 할 때 상대편 경기일 때만 저 쉬고 내 공격수 하니까 우리 공격수 할 때는 딱 중앙수비 딱 하고
그러게 말해. 피나, 이게 안 보인다 이거.
성우 갔나?
그 다음 게임 나오고 나니까 공격 올라가지고
뒤로 쭉 깎인다 지금.
앞으로 땡기라.
어쩌는 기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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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불안한데.
오, 온다, 온다.
오는 게 이리 이리 오는데.
됐나?
네.
오, 역시.
이거 각도 맞춰줘요.
오케이, 오케이. 뭐 이거?
그거는 위로 위로 공중으로 올라가는 거.
그러면은 어쩌는 게
세빈이 닮아.
아니, 카메라 각도.
이제 옆모습이.
어쩌는 게 모르는데. 가만히 있으면 왜 있지? 근데 저리 가빼노.
반발이었으면
몰라요?
<laughs> 저리 온다. 이리 온다.
저 앞에서 움직인다, 봐봐, 저거.
이거는 맞췄는데 이거 뭐고? 나는 모르는데 이게.
<laughs>
잠시만. 아, 이거다. 내가 할게요.
됐나?
내가 할게요.
아, 뭐, 못 잡아, 못 잡아. 야, 흘리고, 흘리고. 아이고. 지금 인원이 딱 안 좋나?
뭐?
이래.
네?
지금 인원이 딱 안 좋나?
딱 21명. 21명.
21명이면은 그 상대팀에서 체력 좋은, 그리고 좋은 사람들 한두 명 오고, 거기는 나 사람들이 많이 낫나?
똑같이 뛰려면 지금이 낫대.
아, 지금이.
맨날 싸우잖아요. 경기를 맨날 적게 뛰었다.
아, 이래야 좀 말이 없고 하는.
그래.
너희들은 몇 게임 뛰고 싶노?
그럼 저는 뭐 딱히 뛰면 뛰고 안 뛰면 안 뛰고.
응. 뭐,
아니 형님들이 뛰니까 뭐 저 동생들은 뭐 두 게임 뭐 뛰도 빡세게 뛰면 네 게임 뛴 것처럼 되니까.
어, 음, 음. 그래, 그래. 한 게임 뛸 때 빡세게 뛰면은, 그래, 딱,
딱 세 게임 적당해. 세 게임.
세 게임에 네 게임
진짜로.
네 게임 정도 찬다고 생각하면 세 게임
음, 어.
아, 마지막 짝 최경기
제일 힘들지.
제일 좋은.
진짜
근데 열심히 한다.
근데 그게 제일 재밌긴 한데 되죠 그때 너무 힘들고.
제일 재밌는데 원래
야, 공이 많이 뛴다. 야, 야!
우와.
와! 피나, 피나.
걔는 위에서
네?
상훈이한테 가가지고
네.
있어.
제발 좀 우리 팀에 좀 뛸 때 좀 제발 좀 오지 말라 해라. 어?
앞만 본다, 앞만 본다. 누가? 야, 저분.
오, 나이스 키퍼.
옆을 안 봐.
앞만 본다.
어이.
그래서 수비할 때도 생각이 똑같다. 저 사람 저쪽만 한다.
예?
상호이 갔는가 봐. 안 보이네.
누구 형님?
근데 너무 빠르.
저 있어요, 저기. 저쪽에 있네. 가운데, 가운데.
아니 여기.
가운데, 가운데 형님.
저 중심 있는데.
밖에, 밖에.
태양편 시민이지.
아이고 추워라 씨.
좀 짤랑하다 이거.
30분까지 아이가.
28분이.
30분까지 이제.
뭐 태양 보고 뭐 이거지 뭐.
우리 팀이 많이 안 나왔네 그런 게.
아니 다.
어?
다. 우리는 우리 10명이고, 아니 우리 9명이고.
10명이에요. 저기 10명. 아닙니다.
우리 9명 아이가? 문구 형님하고 지웅하고 왔으니까. 아, 지금 지웅 좀 뛰나?
이거 있는데.
그래요. 일단은 뭐 형님 나오면 말해야겠다.
안 하고.
아, 맞다.
코로나 때문에.
씨. 아, 맞다. 내 총 돌아가지고 씨. 공정.
아이고.
탈퇴해야 되는 거 아니야?
탈퇴합니다.
먹어보고. 탈퇴해야겠다.
이게 좋다.
형 고무공 같은 거 좋아하나 보네.
그러게.
고무공이 좋긴 하지.
이거는 공이 아니다 이거는.
내가 못 쳤네. 내가 던지니까. 아, 미안해.
어우 추워라.
고무공 차면은 무회전 많이 되잖아. 그래서 촉감도 좋고. 따갑지 않고 그냥 묵직한 느낌. 겨울 때도 춥고. 그렇게 춥고.
오.
낚시 동해였나?
어제 갔다 왔는데.
어디 있는데? 용해야?
혼자.
혼자.
어제 몇 시간이었어?
아침에.
아침부터 해가지고 계속 있었다고.
어제 하루 종일 했다.
어디서 해?
뭐 딱 됐지. 저 사천에 어제 충우집에서 잤거든.
네?
충우집에서 잤거든, 우리 전부 다. 충우집 자고. 근데 충우이는 야간이라서 일하러 가고, 우리는 충우집에 자고. 그러고 내가 아침에 나와가지고.
형 집 주인
아니, 충우 와이프 있다 아이가.
아,
유미 있다.
맞다.
그래가
어이요.
나오고 나서 바로 죽동수로 가갖고 낚시하다가
호랑이 데려다주고
그러고 또 오더라고.
6시까지 한 거야.
6시까지 했지. 혼자 행복 낚시했다.
영지 아빠 좀 해드릴까? 별로야.
이거 앞에 맞나?
뭐가? 앞에 맞죠?
네.
이거 앞에가.
네. 여기 여기 있잖아. 뒤에 등번호 같은 거.
우리 젖꼭지 국수 세게 썼다.
추워서 추워서.
추워서
젖꼭지 국수 딱딱하게 썼다.
추워서 그렇지.
그거 빨고 있는 거 아니죠?
애 이름 뭐 안 정했어.
아직 안 지었어. 애 태어나면 지었지.
아, 그러니까 대강은 태강은
아, 태명은 튼튼이야.
천천히.
어. 근데 술 먹어서 튼튼하 장난 딸이.
아들이요? 아, 딸이야. 딸인데.
아, 그러니까 딸인지 모르고 그냥 예, 제일 처음 임신 안 한 상태에 그냥 장난으로 튼튼하 이랬는데 그 한 일주일인가 2주 뒤에 애기가 생겨가지고 태명 그럼 튼튼이 하자 해가지고.
아, 처음에 바로 하니까.
튼튼이.
네, 튼튼이.
태명 튼튼이.
네, 태명 튼튼이.
딸 키우기 더 힘든 거.
야, 나는 다 정해놨다. 내 애기 낳으면은 태명은 쇠돌이 할 거거든.
쇠돌이 형님.
쇠돌.
뭔가
쇠돌.
쇠돌.
내가 태명이 쇠돌이었거든. 쇠돌이.
약간 얘가 뭐 소문 같지 않아 얘.
원래 태명 그래 짓는 거 아이가?
아 그래? 약간 뭐 이쁘게 짓잖아요.
이쁘게 지어야지, 이쁘게.
못생기게 짓는다 아이가. 태명을 원래 못생기게 지어야 아가 이쁘다고.
네, 근데 원래 애가 이쁘다. 아, 맞다. 원래 아한테도
원래 태명을 못생기게 짓는다 아이가. 근데 요새 아들은 뭐 새싹이, 햇님이, 별이 뭐 존나 한다 아이가.
뭐 햇님이 이쁜 거 이쁜 걸로
나는 쇠돌이.
난 생각이 안 나.
그리고 남자 놓으면 첫째는 윤태풍, 둘째는 윤폭풍.
폭풍 폭풍 애들 난리 나는 딸이잖아요.
진심이다. 진심이다. 태풍 폭풍.
아니, 그 가사 안 찍고
뭘 가서 안 짓고?
딸이
철학관 같은 거.
안 짓지. 절대 안 가지. 내가 짓지.
아니 그 아들 두 명이
아들 두 명이면
아들 둘이면은 태풍 폭풍, 딸이면은 아니 태명만 새돌이.
딸이 새돌이. 아
하여튼 한글 이름으로 짓고 싶고, 우리나라 뭐 이런 거 있다 이가. 버들 이런 거 있다 이가.
버글?
아,
버들.
아 버들.
버들나무 같은 거.
약간 그런 이름으로 짓고 싶다.
윤버들.
버들 아니면 진짜 진짜 이름이 나비 이런 거. 물론 어릴 때 욕 존나 많이 먹었지. 어릴 때 놀리 옥수 많이 당할 거야 아이가. 근데 크고 나면 얼마나 이쁜 이름이고. 아닌가?
네, 내가
크기까지 형님 고통이 좀.
아닌가?
형님 옆모습 세빈이 같아.
누구?
옆모습.
약간 청우의 형님하고
아, 세비가 훨씬 예쁘지.
그냥 아니 옆모습이 단발이었으면
옆모습 옆모습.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네.
비리야.
세빈이랑 비교하기엔 너무 띵띵하다.
아 일단 나는 다만 악에서
세빈은 몸매 이쁜데.
그건가 그게 너무 닮았더라.
니 다만 악에서서 봤나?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봤나?
아 그거 봤어요.
그 이정재 봤죠?
그 애기 나오는 여자 있지?
딸내미.
그 세비 옥수 안 닮았나?
내가 봤나? 근데 기억이 안 나지.
그 황정민 네 이정재 나와갖고 한 딸내미 거죠 딸내미.
이정재 황정민
제가 영배 형님한테 말했거든.
아, 나 봤다 봤다 봤다.
응, 그 재미 닮았다는 거. 근데 걔는 약간 뭐래 순동순동해 보이고 세비는 약간
Battery level is low. The aircraft will go to the home point in 10 seconds.
오늘 안 오는데.
Go home.
온다는데요?
야, 오네. 온다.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요요요요요 쫄래. 쫄래.
어디 가노?
어디 가는 쫄래.
Landing.
온나 온나 온나. 그거 아닌데?
영비가 손댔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맞나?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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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어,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아니 이거 조정하면 돼요. 아이 빨리 온나. 아이, 답답하라.
고층 빌딩 이렇게 올렸는데 아 반다 제가 이렇게 줬어.
내려와 내려와. 끝났어요.
어.
형, 얘 지가 이거 장애물 지가 알아서 피해요?
아, 이거 왜 이러냐? 어? 어, 어.
장애물 지가 알아서 피해요?
어.
아이.
아, 나 아까 오빠도 봤는데.